오하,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하루TV의 바보형입니다. 오늘은 코로나 검사를 받으러 가고 있어요. 중원구청 가정복지과에서 체육시설 종사자들 미리미리 코로나 검사 받아보라 그래서 지금 성남시 드라이빙스루 코로나 검사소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저희 그 전에 영상을 켰는데 영상이 찍히질 않았어요. 뒤늦게 알게 돼서 다시 <laughs> 키게 되었습니다. 한번 검사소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거의 다 도착했습니다. 우회전만 하면은 종합운동장이에요. 체육관이랑도 가깝고 집이랑도 참 가까워서 좋아요. 바로바로 올 수 있습니다. 밖에도 이렇게 쭉 걸어놨네요. 자, 어디로 가야 되나? 천천히. 검사소는 왼쪽에 있습니다. 검사소에 도착을 했습니다. 카메라를 이쪽으로 당겨볼까? 네, 검사하러 왔습니다.
몇 분 검사하세요?
혼자요.
한 분이요.
네.
네이버 카카오톡 한번 들어가 주세요. 오른쪽 밑에 점 3개 누르시고 여기 위에 보면은 이 모양 있어요.
네. 네.
이거 한번 인식할게요. 웹브라우저에서 열기 누르시고 동의함 누르시고 작성 쭉 해주시고요. 이건 검사 후 안내문이에요.
네.
차량 앞에 놔드릴게요.
네.
다 하시고 제출한 화면 보여주세요. 네, 앞에 차량 정지 우측에 정차하시면은 안내 도와드릴 거예요.
네, 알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몇 명이서 하시는 거예요?
네?
몇 명이서 혼자 하시는 거예요?
혼자요. 네.
아.
전화번호 확인만 할게요.
네. 네, 맞습니다.
네, 이거 저거 앞으로 이동해 주실게요.
네. 뭔가 통을 받았습니다. 검체인가봐요, 검체. 뭔가요?
연락처 확인해 보시고요.
네, 맞습니다.
마스크 입 가려주시고 코만 보여주세요. 끝나셨고요. 출구로 가실게요.
네, 감사합니다. 코를 쑤셨는데 코 너무 아파요. 검사가 끝이 났습니다. 코가 너무 아프네요. 주차요금이 있을까요? 오케이, 주차요금도 없고요. 검사가 끝났으니까 검사는 보통 내일, 빠르면은 내일 연락이 오고요. 늦으면 이틀 정도 걸린다고 하네요. 근데 음성이겠죠? 너무 아파. 너무 아파서 눈물이 찔끔찔끔 났어요. 그럼 도장으로 안전하게 복귀하도록 하겠습니다. 도장 사거리에 금방 도착했습니다. 코로나 검사가 처음 해보는 건데 긴장도 되고 떨리기도 했는데 막상 해보고 나니까 별거 없네요. 근데 다만 코가 아직도 조금 아픈 느낌이 있네요. 결과는 내일 나올 테니까는 뭐 음성이겠죠. 다니지도 않고 맨날 도장집만 다녔으니까. 다음에 좋은 영상으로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